감자 전분가루 이렇게 준비하고 있는데요. 여기다가 물 조금만 타서 준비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잘 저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덩어리가 지지 않도록 이렇게 준비하시고요. 이렇게 바다장어 이렇게 이제 손질할 건데요. 저는 이제 가위로 이렇게 손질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장어가 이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후춧가루 조금 넣어주시고, 그리고 소금 조금만 쳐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밑간을 해주시고, 아까 방아잎 있죠? 골고루 뿌려주시면 됩니다. 방아잎이 비린내를 제거한다니까 이 방아잎을 이렇게 뿌려놓은 것을 골고루 이렇게 식용유가 있는데요. 식용유를 조금만 부어주시고, 이제 장어 이렇게 있는데 장어가 이렇게 이제 밑간이 다 됐을 겁니다. 이렇게 크니까 잘라줄게요. 이렇게 세 토막을 냈는데 아까 전분가루, 감자 전분가루 이렇게 저어주시고, 그냥 구울 수도 있는데 이렇게 그냥 구게 되면 아무래도 조금 맛이 더하니까 감자 전분가루로 이용하셔서 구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후춧가루 조금만 뿌려주겠습니다. 아까 이제 감자 전분가루를 살짝만 붙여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다시 한번 방아잎을 조금만 뿌려주세요. 드디어 완성했습니다. 이렇게 장어구이가 완성됐습니다. 장어구이 이렇게 방아잎을 넣어서 제거한 후에 이렇게 장어구이가 완성됐습니다. 이제 방아잎을 차로 만들 건데요. 차로 한번 차와 장어 통해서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나머지 이렇게 이제 방아잎이 남았는데요. 이렇게 냄비에다가 이렇게 방아잎 가루를 이렇게 넣습니다.
이렇게 또 생강을 이렇게 이제 준비했는데요. 생강, 이렇게 이제 생강을 한번 썰어 보겠습니다. 가급적이면 좀 이제 얇게 썰어주시는 것이 좋아요. 겨울에는 생강만큼 좋은 음식이 없습니다. 그냥 바로 이렇게 넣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넣어보고, 처음에는 강한 불로 끄셨다가 약한 불로 이렇게 끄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방아차와 또 장어 덮밥을 만들어 봤습니다. 저는 이렇게 맛있게 먹으려고 해물 소스를 이렇게 준비했고요. 여러분들은 더 맛있게 만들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끝까지 신청해 주신 분께 진심으로 감사하고요. 2021년도는 건강 모습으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